지금 현재 그 본인 뭐 전세 살고 계서 월세 살, 월세 보증금 얼마 정도 되세요?
어, 보증금 한 이천 정도 돼요.
이천, 그다음에 현금이 팔천 정도 있으시고요.
아, 네. 아, 현금, 예. 네, 팔천 정도 될 거예요.
네.
다 모으면.
네. 그리고 혹시 신용대출은 알아보셨어요?
예, 신용대출까지 다 포함해서예요.
아, 그래요. 신용대출 얼마나 들어가 있으세요?
한 천 정도요.
천 정도. 그러면 본인 돈은 구천만 원에 신용대출 천만 원 포함된 거네요.
예. 예, 그렇죠.
네. 저기 우리 시청자님의 직장 위치는 어디예요?
아, 저는 자택근무라서 위- 출퇴근은 거의 안 해요.
아, 재택근무하시고.
네.
그러니까 지금 현재 일 인 가, 일 인 가족이라고 하는데 그냥 독신이라는 뜻이죠?
네네.
아, 지금 앞으로 혹시 어, 결혼 계획은요?
어, 좋은 사람 있으면 해야죠.
그러면 제가 봤을 때 어, 어, 이게 아까 뭐 저평가된 뭐 이런 동네 가가지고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했잖아요.
네네.
우리나라에 저평가된 데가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 <laughs>
없어요. 우리 한국은 저 울릉도 땅, 뭐 저 태백산 어디 가더라도 다 제대로 된 땅값 갖고 있고 싸지가 않아요. 그리고 싼 건 그 다 이유가 있어요. 안 오르기 때문에 그래요. 개발도 안 되고. 예, 그래서 싼 거 찾지 마세요.
음,
자, 있잖아요.
네네.
자금이 작을수록, 돈이 없을수록, 적을수록 아주 그냥 핵심 지역 들어가세요.
네.
핵심 지역.
아, 아,
비싼데. 아셨죠? 그래, 그러한 노력을 해야만 합니다. 근데 일억으로 들어가기 힘들잖아요. 그럼 꼭 서울만 하지 마세요.
네네. 네.
차라리 서울 인근에 아주 괜찮은 지역을 찾아가지고 핵심 지역 들어가면 돼요. 그 다음 지금 디딤돌 대출 같은 게 있거든요.
네. 아,
혼자 생애 최초인 경우에는 대출도 좀 활용하셔야 돼요.
네.
한 월, 월, 월 이십, 한 뭐, 한 삼십만 원 정도 월 이자 낼 수 있죠?
네네. 네네.
예, 두려워하지 마세요.
네.
그 다음, 또, 또 중요한 게 결혼을 생각하신다면 혹시 청약통장은 있으세요? 없으세요?
있어요.
몇 년짜리예요?
어, 한 사, 오 년 됐어요.
사, 오 년.
네.
어, 제가 생각할 때 지금이 자금이 충분치가 않은 상황에서 집을 사는 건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시청자님 같은 경우에는 신혼특공, 그죠?
네.
그 다음에 생애 최초, 이 부분이 좀 남아있는데 이 생애 최초 특공을 받은 생초라고 하는데 요걸 혹시 그, 어, 우리 이제 결혼하실 배우자분과 이걸 이렇게 이, 이런 걸 미리 사놓으면 이게 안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고민해 보셨어요?
그 신혼은, 음, 신혼은 제가 장담할 수가 없어서 그 해당이 안 되고요.
예. 아, 예, 예.
그 생애 최초는 어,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요.
안 되죠.
아무래도 가족이 없으니까는 그 점수가 사십 점대밖에 안 돼서요.
아,
예, 지금 그래서 또 뭐 정부에서 그 일가구 주택을 위한 그 청약을 또 한다고 얘기는 하거든요.
예, 맞아요. 일 인도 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.
예, 그런데 예, 그런데 이제 월세를 계속 내고 오면서 기다리니까 이렇게 모- 돈이 모이지가 않아가지고 지금 그것 때문에 예, 예, 예.
예. 맞아요. 모이질 않아요. 예. 제가 늘 주장하는 게 뭐죠? 이게 이 월세 내, 그러니까 적금 부어가지고 칠십오만 원 적금해가지고 십 년 후에 삼억을 만, 아니 참, 이백오십만 원씩 십 년을 모으느니 차라리 칠십오만 원씩 이자를 삼억 빌려다가 칠십오만 원 이자, 이자 내는 사람이 훨씬 부자 되는 거예요. 우리, 예, 우리 시청자님도 그걸 좀 몸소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.
맞아요. 네, 네, 네.
네, 지금 사시는 동네 어디 살면 편하세요?
어, 현재는 양천구에 살고 있어요.
아, 양천구.
예.
양천구에서 약간 저쪽에 인천 쪽으로 좀 내려가면 어때요?
어, 괜찮아요.
괜찮죠? 이렇게 지금 현재 우리 시청자님은 청약하고 뭐 하다가 기다리다가 어, 좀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좀 서울은 좀 힘들거든요.
네, 네,
그래서 약간 좀, 어, 긍정적으로 보고 그냥 조금 이게 뭐라 그럴까 약간 몸테크도 좀 필요하거든요.
네, 예.
예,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의 어, 재테크를 하더라도 신용에는 문제가 없으시죠?
네,
예, 여기 한번 가보세요. 아마 부, 어, 양천구에서 사신다고 한다면 부평구청역 있죠. 그래도 프리랜서라도 뭐 납품하려면은 역은 좀 필요할 거 아니겠어요?
네.
그죠?
아, 맞아요.
예, 여기 서울로 오고 가고 있는 어, 칠 호선 있죠. 부평구청역 아시죠?
네네.
예, 칠 호선 역이거든요.
네,
그리고 또 이쪽으로 조금만 내려오면 부평역이 있어가지고 일 호선이 있어요.
네.
여기에 대부분 이렇게 다 아파트들로 형성이 돼 있고 밑에 노후화됐지만 다 아파트로 돼 있고요. 이쪽에 이게 미군 기지가 여기 있거든요. 근데 요 바로 뒤쪽에 보면 세림병원, 어, 부평구청 칠 번 출구, 칠 번 출구 쪽으로 나오면 여기 쌍용 아파트, 미도 아파트 요 사이에 빌라, 다세대 주택과 자그마한 아파트들이 좀 있거든요.
아, 네.
예, 그 중에서 우리 시청자님이 조금만 이 일억을 가지고 한다면은 어, 어, 삼익 아파트라든가 아니면 여기 미도 아니면 음, 상록 시티타운, 그다음에 뭐 어, 성웅 상록타운, 궁전빌라, 건우 아파트 이렇게 있거든요.
예, 예.
자금에 좀 맞춰 가지고 대출 무서워하지 마시고 여기 부평 구청역 칠 번이나 육 번 출구 나오셔서 빌라 또는 아파트 자그마한 거 사시기 바래요.
네.
이 동네가 저는 칠, 팔 년 안에 다 개벽을 이루듯 재건축, 재개발을 해야 되는 동네다 이렇게 예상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직접 거주하셔서 빨리 어, 이사 나올 준비도 하시는 것도 좋아요. 돈 벌고 나서.
네.
네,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하시고 긍정적으로 어, 잘 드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